여러분 안녕하세요. 얼굴이 너무 건조해. 오이. 아, 그나마 토너를 바르니까 촉촉해집니다. 음, 얼굴이 빨개. 여러분, 제가 인생템이라 했던 이거, 오늘은 요거를 발라줄 거예요. 어제 사서 오늘 쓰는 거예요. 정말 정말 좋아요. 저는 손등에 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세 번씩이나 펌핑할 필요는 없는데. 아, 이렇게 얼굴에 놔주고 크림 이거 봐요. 새 거죠? 이걸 뜯어야 돼. 아, 오늘 짹짹이도 이렇게 짹짹거려. 정말 영상 다 들어가겠네. 뚜껑에 묻은 거를 스패츌러를 이용해서, 근데 이건 여러분 정말 조금만 발라도 돼요. 근데 이거 제형이 꼭 이랬어야 했나? 근데 이거 옛, 내가 옛날에 쓰던 거보다 좀 더 묽어진 느낌이긴 하다. 제가 옛날에 쓰던 크림은 약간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더 딱딱해야 되네. 딱딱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딱딱하진 않고 그냥 보통 꾸덕한 크림 정도? 리뉴얼 한번 되긴 했던데 제형을 리뉴얼했나? 음, 얼굴이 이렇게 간지럽지? 근데 확실히 이 크림을 써야 화장이 안 건조해져요. 원래 쓰던 거로 돌아오니까 피부가 편안하다. 이렇게 많이 바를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 얼굴에 모기가 몇 방 물린지 아세요? 지금 너무 간지러워요. 모기가, 모기가 왜 이렇게 문 거야? 얼굴, 얼굴에만 물었어. 내 얼굴. 아, 문을 닫고 에어컨을 켤까? 아니야. 그 다음에 선크림. 선크림은 듬뿍듬뿍 듬뿍듬뿍 목에도 목부터 발라줄까? 아, 내가 내 눈을 때렸어. 저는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 여러분, 저 머리 말리고 올게요. 어.
요거를 발라볼게요. 여러분, 저 오늘 친구 만나러 갑니다. 친구! 옛날에 브이로그에 나왔던 친구입니다. 그리고 제 옛날에 영상 제목에 있었던 그 두희 있잖아요? 두희에 바치는 메이크업이었나? 암튼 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그 친구가 영상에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내가 막 찍긴 했는데 오늘은 안 찍으려고요. 보다 찍을 수 있지만 여러분, 저 모기가 너무 물어서 얼굴이 여드름 난 것처럼 빨개요. 여기 막 물리고. 하, 모기가 내 얼굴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여러분, 도대체 모기는 왜, 왜? 왜 나에게 들러붙는 걸까요? 파운데이션 오늘 뭐 바르지? 아, 진짜 바를 거 없다. 라네즈 비비쿠션을 발라볼까요? 커버력이 똥망인 비비쿠션. 나는 이걸 왜 샀을까? 하지만 그냥 바른다. 아! 정말 똥망이잖아. 근데 되게 촉촉하다. 이제 알았니? 내가 이걸 왜 수정용으로만 들고 다니는지 이제 알겠네. 아! 어, 너무 얇게 발려. 그러면 이거를 팔자주름하고 눈 주변하고 이런 데만 바르고 볼 쪽에 넓은 부분은 이걸로 발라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노란기가 섞인 쿠션 나랑 안 맞아. 아, 나 땀나 얼굴에서. 아니, 어제 영상을 찍고 바로 올렸거든요? 근데 그날 오늘 퍼프, 퍼프랑 브러쉬 빨아야지 하고 그랬는데 그러지 못했다. 아, 너무 귀찮아. 저 퍼프랑 브러쉬 빠는 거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제 여러분들 하도 유튜브에서 그런 게 많으니까 지루해 하시겠죠? 이 퍼프에 있는 거를 이게 휴지에 다 짜낸 다음에 이렇게 밀착시켜 줄게요. 이게 너무 두껍게 발려서 내용물 머금은 상태로 있을 때 두들겨주면은 너무 두꺼워지더라고요. 아, 모기 물려서 너무 간지러워 얼굴이. 하, 모기 도대체 왜 무는 거지? 모기 사라져! 그다음에 프라이머. 여러분, 저는 아무리 샴 트리트먼트를 좋은 걸 써도 머리가 반곱슬이어서 머리카락은 건강해지는데 겉으로 볼 때 너무 부시시해가지고 머릿결이 좋아졌다는 느낌을 아무도 받을 수 없다. 나밖에 모르는 느낌. 나만 아는 그 느낌. 어, 너무 많이 묻혔다. 제가 프리메라 거를 은근히 많이 쓰더라고요. 프리메라 샴푸도 쓰고 아까 크림하고 에센스도 쓰는데 전 그 세 제품이 너무 좋아요. 나중에 뭐 헤어케어 이런 거 할 때 샴푸 뭐뭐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파우더. 제 맨날 쓰는 파우더. 하지만 이거밖에 쓸 게 없다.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어제 새로 산 섀도우 팔레트로 할 거예요. 이 에이프릴 스킨 이거는 다 좋은데 너무 묻어나. 뭐 나 해그리드 같아. <laughs> 머리 애매하다 길이가. 저 엄청 많이 기르지 않았어요? 이거 퍼프도 빨아야겠다. 코는, 코는 애매하다. 아, 여러분 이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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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이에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아, 나 이렇게 더운 거 너무 싫어. 아, 너무 더워. 아니 여러분, 그거를 케이트 건데 아이브로우 샀더니 들어있었거든요. 하, 어떻게 하란 소리지 이거를? 그럼 네이처 리퍼블릭 이걸로. <laughs> 피카소 브러쉬 꺼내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바로 밑에 있긴 한데. <laughs> 아, 가지 말고 아이브로우나 해라이. 어떤 분이 저보고 메이크업이 똑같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센 언니 해보고 싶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드디어 했습니다. 근데 너무 부끄러워 그런 거. 그래놓고 다 했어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근데 처음에 메이크업 해놓은 상태로 있다가 다시 생얼이 나오잖아요. 하, 깜짝 놀랐다. 어디서 그렇게 순박한, <laughs> 엄청 순박한 여자가 나왔어 갑자기. 오늘 요즘 아이브로우 마음에 안 들어.
여러분, 제가 옛날에 비염이 심했었는데 진짜 최고가 중학생 때였거든요. 진짜 이 롤을, 휴지 롤을 학교에 가져가면은 모자랄 만큼 너무 심했어요. 그래가지고 가끔씩 이 막 입으로 쉴 때가 있어요. 코가 막히면. 아니, 근데 비염을 고쳐도 가끔씩 그 버릇이 나와가지고 뭔가 멍 때리고 있으면 입으로 숨 쉬고 있어요, 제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비염 있으신 분들은 면역 주사를 한번 맞아보세요. 어우, 그렇게 행복할 수 없어요. 처음부터 병이 없이 태어나면 너무 좋겠지만 병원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비염 때문에 맨날 입으로 숨 쉬면은 구강구조가 이상하게 변하거든요. 저도 원래 이가 골았는데 하도 입으로 이렇게 숨 쉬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교정을 한 거예요. 영상 비교하는 게 있었는데 입으로 숨 쉬는 거랑 코로 숨 쉬는 거랑, 근데 그 쌍둥이였는데 한 명은 입으로만 숨 쉬고 한 명은 코로 숨 쉬는 사람 비교하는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둘 다 어렸을 때 예뻤는데 한 명은 그대로 예쁘고 잘하고 한 명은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 입으로 숨 쉬면 그게 좋을 게 하나도 없어. 흑갈색으로 뒷부분은, 여러분 저 애쉬 그레이로 염색할 거예요. 저 머리 해주시는 선생님이 내 머리에도 탈색을 할 수 있다고 말하면 애쉬 그레이로 할 거예요. 나도 애쉬로 하고 싶어. 그래서 한 시야 빨리 가야 되는데. 오늘의 팔레트는 요거로 메이크업을 해줄 겁니다. 아, 더워. 새 거예요, 여러분. 새 거. 완전 새 거. 또 거울을 떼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 거울을 떼야 되는데 뭐. 아, 여기 있는 걸로 음영을 줘도 되겠다. 웨지 슈즈? 이걸로 음영을 줘볼게요. 근데 가루 날림이 상당하다. 이게 음영 색깔과 잘 맞을까? 아, 아, 발색력이 너무 좋아서 안 돼. 톤은 자연스러워야 돼요, 여러분. 거의. 아, 근데 너무 발색력이 좋긴 한데 너무 가루 날림이 심한데? 아까 이걸로 음영을 줄게요. 오늘 제 친구가 사진을 많이 찍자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가져갈 건데 그러면 눈이 어쩔 수 없이 진해져요. 아, 근데 가루 날림 대박 사건. 이걸로 해볼게요. 펄은 가루 날림 좀 덜하다.
가루 날림에서 평정심을 잃었어. 되찾아. 마음이 급해. 어머, 물티슈에 브러쉬를 닦았어. 진한 색을 그냥 간단하게 해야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여기 요걸로 언더를. 여러분, 이거 자석이에요. 신기하다. 아니 그냥 이츠스킨에 지나갔는데 뭐에 홀린 듯 이거 하나 주세요. 아, 오늘 뷰러. 아, 눈 아파. 요거로 진짜 이거는 컬링력이 대박이야. 그다음에 브라운 스키니 마스카라로 언더를 해줄게요. 아, 이거 맨날 쓰는데 어쩔 수 없다. 오이, 저는 내려 그리는 게 좋아요. 맨날 내려 그려가지고 똑같나? 메이크업이? 내려 그려. 내려 그리는 게 좋아. 입술은 나한테 잘 어울리는 자몽 레드. 근데 이게 파운데이션에 묻어있으면은 잘 안 발려요. 맨입술 해야 돼. 이봐, 잘 안 발려. 그다음에 요거는 약간 이런 펄? 펄이 있는 건데 이거를 여기다가 하면 완전 반짝반짝. 아, 다 했다. 이게 목에 차이가 좀 있어서 요거를 발라줄게요. 이게 에스엔에스 같은 데서 안 묻어난다고 그래가지고 선크림이 엄청 끈적이고 옷에 묻잖아요, 노랗게. 그래서 선크림 위에 바르려고 샀거든요. 근데 묻어납니다. 하얗게. 아, 여기도 모기 물렸어. 그리고 요즘엔 너무 더우니까 팔에도 선크림을 발라야 돼요. <laughs> 팔에도 발라. 아, 힘들어. 여러분 이제 쉐딩 해줄게요. 늘 쓰던 브러쉬. 너무 좋아.
자연스럽게. 다음에 블러셔. 여러분, 저 블러셔도 이제 많이 살려고요. 너무 블러셔가 없어. 근데 오늘 좀 얼굴이 좀 빨개서 블러셔 안 해도 됐을 뻔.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단 얼굴이 점점 나아지지. 트리트먼트 바꿨더니 머리가 더 차분해졌어. 그나마. 네, 됐다. 여러분, 저는 오늘 브이로그를 찍을지 안 찍을지 친구한테 달렸어요. 친구에게 양해를 구하고 찍어도 되냐? 그럼 된다 그러면 찍고, 아니어도 찍겠지. <laughs> 오늘 말 별로 없었나? 아니야. 또 항상 편집하다 보면 말이 많았어. 아휴. 네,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도 빨리빨리 만나요. 안녕.